탈출이 가능하긴 할까? 세이브 없어요. 세이브 없고요. 무조건 한 방에 깨야 돼. <laughs> 한 방에 깨야 돼요. 판다 한 판밖에 없어요. 탈출하는 게 목표예요. 탈출. 일단 헬기를 탈출할 수 있다는 건 알았어. 탈출도 뭐 여러 개 있을 것 같은데. 아, 지하에도 뭔가 있을 것 같은데. 지하에 뭐가 그렇게 많은 거 보면 뭔가 있는 거야. 아, 어떨결에 그분이 컨테이너를 건드려가지고 진짜. 그분을 화나게 해서. <laughs> 그랬으면 안 되는데. 아, 잠수함도 있고 구명정도 있어요? 아, 근데 잠수함하고 구명정 한 번도 못 봤어. 아, 또 불이 깜빡인다. 그분인가? 아, 그 보라색 분 너무 싫은데. 도망치기가 너무 힘들어. 아, 깜빡이야. 위로 올라왔다. 저 그지 같은 카메라 이거 부셔버릴 수 없나? <laughs> 저 카메라가 나를 보면 소리를 내가지고. 이건 뭐지? 아, 또 컵이야? 아니, 구명정이 어딘지 몰라. <laughs> 몰라요, 사실. 헬기만 찾았어, 헬기만. 나가자. 예, 들어가십시오. <clears throat> 아, 이건가? 여기 뭐 있는데? 라이프 래프트, 구명정. 이거 어떻게 쓰는 거냐, 이건? 방법이 있나? 어떻게 해야지 탈출했었지, 이거? 여기 기름통도 있네. 기름통이 여기 두 개가 있는데? 이건 뭐야?
바람을 넣으라고요? 바람을 어떻게 넣어요? 바람 넣을 수가 있어요? 바람. 뭘로 넣어 이걸? 바람을 어떻게 넣지? <laughs> 아니 바람을 뭘로 넣어? 그런 도구도 못 봤는데. <laughs> 야, 바람 넣는. 야. <laughs> 일단 그분이 누군지도 몰라. 안 해봐서 몰라. <laughs> 내가 가진 건 이거랑 퓨즈, 그리고 소리 내는 거 두 개. 이건 뭐냐? 빨개 가지고. 아, 저기 내가 알았다. 탈출하는 거마다 도구가 다를 것 같아. 내가 개발자라면 그렇게 만들었을 거야. 시큐리티? 안 되네. 아, 파워. 파워 꽂자. 퓨즈 어떻게 쓰냐고 아까 물어보셨죠? 퓨즈를 이렇게 꽂은 다음에 이거 딱 올리면 이게 ON이 되거든요. 이 상태에서 요걸 한번 불이 켜져. 이 문은 잠궈도 그냥 걸리면 들어오더라고요. <laughs> 별로 그렇게 큰 소용은 없어. 이거 시큐리티 근데 이거 켜는 게 뭔 의미가 있지? 볼 수 있긴 한데 이 보는 게 의미가 있나? 환해서 좋다. 나가보자. 소화기? 챙길까? 저게 깜빡이는 게 원래 깜빡이는 건지. 아, 그지 같은 카메라. 빼고, 빼고, 빼고. 아, 저놈의 카메라. <laughs> 저거 뭐야. 딴 데 본다, 딴 데 본다. 가자. 야, 여기 뭐 없어.
카메라 어딨었지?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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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어떻게, 어떻게, <laughs> 어떻게. 야, 갇혔어. 잘못 왔어. 라디오다. 아직 그분이 누군지 정체는 모르는데. 아! 아! 사람 살려. 아! 덥다. 여러분 이거 오늘 못 깰 것 같아. <laughs> 아, 이거 테이프로 이렇게 할 수가 있구나. 카메라, 그지 같은 카메라. 테이프는 어딨지? 테이프 한 번도 못 구했는데. 에어컨 켰어요, 에어컨. 아, 더워. 힘들다, 오늘 유난히. <laughs> 야, 이거 프레디의 피자 가게 하는 느낌이야. 힘들어 죽겠어. <laughs> 아니, 그래도 아웃라스트는, 예전에 아웃라스트 할 때는 아웃라스트도 무섭거든요. 그래도 아웃라스트는 아이템이나 이런 거는 똑같았거든요. 이거는 <laughs> 아이템도 바뀌니까 공략을 할 수가 없어. 이거 그때그때 약간 운도 있어야 돼요. 몬스터도 바뀌고 아이템도 바뀌니 뭐. 어? 깨려고 하지 말자. <laughs> 가자, 가자. 아, 저 에리어는 너무 똑똑해.
아, 이거 소리가 왜 이렇게 크게 나냐. 아, 죽겠네, 아주. 아, 뭐 없나? 어? 야, 이거 보게. 이건 진짜 본인들 사진 같은데? <laughs> 이거 제작자 사진 같은데? 본인들 사진을 이렇게 놨네. 여자분도 있나봐, 제작진. <laughs> 맵을 외우는 건 나 같은 사람한테 힘든데. <laughs> 아시잖아요. 불가능하다는 거. <laughs> 여자가 있는 것 같아, 개발자. 똑같은 것 같은데, 이 사람하고 이 사람? 개발자 중에 한국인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. 아까 보니까. 아니, 왜 그렇게 느꼈냐면은, 우리나라 어떤 배경 같은 그런 게 있었어. 큰일 났다. 큰일 났다. 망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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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그분이야. 그분이야. <laughs> 그분이야. 어떡하지? <laughs> 보자. 뒤돌아 있자. 어? 어? 갔나? 아, 저놈의 카메라 진짜. 아, 야, 다 부셔버리고 싶다. <laughs> 아니에요. 이거 깜빡이는 거 그분이 온 건데. 이 문으로 나갈까?
하나, 둘, 하나, 하나, 둘, 하나. 미국 가세요? <laughs> 나는 하늘나라로 갈 것 같은데. 야, 이거 나 죽겠어요. 어학연수요? 아, 좋겠다. 나 켰어, 근데. 아, 절단기가 있으면 이거 자를 수 있겠다. 여기 케이블 저기 4개가 있네. <clears throat> 자, 잘 다녀오세요. 미국 어디로 가시는지 모르겠네. 미국 워낙 땅덩이가 커가지고 저쪽에 계신가 보다, 그분은. 어? 커터요? 아, 캘리포니아요? 오렌지. <laughs> 오렌지 주스 만드시면 되겠네. 야, 이거 어떻게 하지 깰 수 있는 거야? 야, 이거 깨신 분이 있긴 한가? 이거 병 같은 건 별로 쓸모없어. 일단 걸리면 끝나는데 뭐. 예, 소리에도 민감해요. 야, 야, 야. 큰일 났다. 이 근처에 계셔. 내려가자, 차라리. 나를 졸졸 쫓아다니는 느낌이 든다. 당황하지 마세요. 괜찮아요. 이게 많이 당하다 보니까 익숙해진다. 아이고, 이거 켜버렸네.
불이 안 켜져? 이거 뭐야? 절단기! <laughs> 살았어! 살았어! <laughs> 나 살았다고. <laughs> 여러분, 나 살았어요! <laughs> 위로 가자. 위로 가야 돼. 위로 가야 되는데. 명당이라고요? 그런가? 위로 가자. 위로 가자. 하나, 둘, 하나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. 자, 이게 있습니다. 헬리콥터. 헬리콥터. 야, 자, 이거 잘할 때 소리 나요? 소리 나면 나 어디 숨어? 여기 숨어야 되나? 현실에서는 크게 난다고요? 한번 해보자. 와, 소리 엄청 커! <laughs> 이 괜찮나? 깜빡인다. 깜빡인다.
여기도 깜빡인다. 어떡하지? <laughs> 안 돼. 설마 문을 열지 않겠지? 어. 아! 아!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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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젠장, 망했어.